여기는 통영의 황포해수욕장입니다. 여기서 오늘 캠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벌써 저희 <laughs> 꼬리 불고기, 삼겹살, 벌써 저녁을 먹고 어, 조금 쉬고 있어요. 오늘도 이렇게 차박, 차박을 해보겠습니다. 시우하고 아빠는 약간의 저녁을 먹고 저렇게 공놀이, 밤에 공놀이를 합니다. 여전히 서로 잘 노는 부자지간이죠. 아! 이쁜 등이다. <laughs> 등이 빠졌어요.
기다려.
꼽아보세요.
해봐.
아빠가 꼽아준대요. <laughs>
아우. 아, 계속 허리가 아프냐.
잘 잤어요? 응? 안 일어나요? 아침입니다. 아, 아, 밖이에요, 밖. 아, 아직 사람들은 안 일어났네요. 조용합니다. 춥다. 안 추웠어요? 아, 안 추웠어요.
아, 허리가 아프.
허리가 아파요?
여기.
어디가 아파요?
허리가 아니고 사실 여기.
거기가?
엄마 저 어깨 가까운데.
어깨가 아파요?
엄마랑 엄마 어깨가 아픈데 가까운데 여기.
거기가 아파요?
몇 보여줄까? 아, 뭐, 뭐.
일어나요. 여기는 황포해수욕장입니다. 황포해수욕장에 오늘 아침인데, 아, 이렇게 바닷가에 <laughs> 백사장에는 이렇게 캠핑을 많이 하시고, 여기는 뭐 작은 섬 같이 돌섬이 있네요.
응? 엄마 나 계속 노래 들어서 하다 하다 빼.
어, 아빠는 저기,
엄마 저 가물손 같아 계속.
어, 맞아.
엄마 저 아무것도 아니냐.
음. 아빠는 지금 뭐 해요? 아빠는 낚시를 합니다.
잡았다?
아침에 낚시. 뭐가 잡혀 올라올지.
사우나 온 거 아니야?
상어가 잡히겠냐?
어?
상어는 안 잡혀.
약간 나쁜데.
오늘 아침에 아빠 고기 잡으면 그걸로 우리 맛있는 아침을 먹어봐요.
난 고기 안 먹어.
<laughs>
여기 방파제인데가 저게.
시우는 고기 아, 안 먹어?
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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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아침이니까 너무 추워요. 어, 추워. 어, 추워. 오, 진짜?
날라갈 것 같은데.
내
오, 오, 얼굴.
어!
방금 씨 얼굴 이랬대.
와, 이거 쏠 것 같은데.
손 다치지 아프죠?
응. 밑에 손바닥 센서 있는 거 아이가, 형님?
세다.
이렇게. 하면 가만히 있는 거 아이가?
어, 있다. 놔볼까?
밑에 손 받치고 있어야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.
받치면 쭉 올라간대. 어, 올라간다.
올라간다고요?
어, 어.
어.
이 바람 옮겨서 해야 된다. 바람 옮겨서 해야 된다.
<laughs> 뭡니까?
맞으면 지 잘못이라. 우리 가노, 우리 가노. 이 못 가논다.
시우야, 옥수수 젤리입니다.
나를 그만 좀 찍어.
옥수수 젤리.
맨날 찍으면서.
이거 우리 구워 먹어볼까요?
그만 찍어. 그만 찍어.
자, 해봅시다. 오, 성공입니다. 성공, 성공. 헤이, 실패. <laughs>
시야 먹어.
맛있겠다. 손.
실패한 거.
빨리 먹어.
맛이 어때? 맛이 어때요?
바닥에 흘리고 안 먹으면 되지.
지현아.
응?
나가. 나 물에 갔다. 뜨다.
오, 로켓. <laughs> 제대로 된 실타래입니다. <laughs> 먹어보세요, 오빠. <laughs>
어머니가.
저 먹는 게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
응, 과자 같다.
응. 구워 먹는 게 맛있죠?
응.
확실히 이거는 구워 먹는 게 맛있습니다.
먹어봐.
시우야, 이거 먹어볼래? 친구 먹어볼래?
친구 줄까?
조금만 주든지.
자.
틱톡 찍고 있어.
아니야, 그냥.
찍는 건가? 사진 찍는 아, 네. 아, 같이 같이.
나 현금 많아. 헐.
여기 분량이 왜 안 되노? 안 펼쳐지노?
롤업 젤리.
진짜요?
이거 롤업 젤리.
요새 아들 유튜브에서 유행이다, 이거.
핫.
뭐.
젤리 더 있어요?
은유, 은유.
어, 먹어, 안 먹어. 나 그냥 먹어.
발라 먹어.
아니, 아니.
바삭바삭해지네.
젤리가 이게 약간 얇은,
오, 씨발, 뭐고, 이거.
엄마! 어떡해, 오빠!
어?
봐봐. 어떡해.
어, 어떡해.
이 벌 존나 크다, 와.
어.
벌 욕 못 알아들어요. <laughs>
자다가 막 될까?
싸고.
쏘면 가요, 형님.
오빠, 하지 마요.
이거 가만있어, 가만있어,
다쳐요.
어, 벌 원래 많이 오노?
가만있어.
쉬어간다.
머리 빨리
어, 블루색이다, 나.
와.
그냥 그 뒤에 또 있는데.
아, 색깔 다 다르네.
이건 무지개 색깔.
나는 블루색.
음. 뭐 택배랑 그런 맛 없는데, 그냥.
이거 이게 딱 싸면은 약간 젤리가 말랑한 게 아니라
응. 땅땅해져요.
부서진다.
바삭바삭 소리가 나.
음. 어,
그래서 이게 조금 요즘에 핫한 아이템.
대박.
음.
그래서 내가 사서 했어.
엄마한테 달라 해.
무지개. 엄마 해줄까?
주라, 그 친구.
이거 먹어봐.
응, 나 너무 싫어.
아, 레인보우 시오?
<laughs> 그러고 있을게.
형, 반만 해볼래, 반만?
아니, 나 이거 잘 안 먹어. 이거 먹어.
이거 한 개 먹어야겠다. 나는, 나는 왜 이상하게 쌓였어?
아, 파란색 롤업. 어, 잠시만.
목가 흘리겠다, 그거.
어, 이걸 딱 붙여야 돼. 이거는 파란색 롤업 젤리 무슨 맛인가? 무지개 색깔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.
와, 바삭 소리 나.
그냥 반만 먹어봐.
아, 나 안 먹을래.
음!
음.
바삭해. 식감이 좋아.
아, 진짜요?
응.
딸기 오빠.
음! 새콤해.
음.
귀엽다.
귀엽어.
근데 여보는 못하네.
나는 그거 잡고
아, 아, 아. 응. 아이씨, 묻었다. 맛있다. 어디 닦아? 옷 뭐야?
지금 여기 있네. 응, 이거.
됐다.
괜찮아? 엄마 또 버렸다. 나 없잖아. 와, 이거 나와.
단내면, 단내가 나.
다 팔아.
아, 외국에서.
한 먹어봐, 맛있다. 바삭바삭해지네.
아, 또 블루색이야.
음.
엄마, 나 또 블루색이야.
근데 이거 맛이 이 롤업젤리 있잖아요. 새콤달콤 있잖아요. 새콤달콤. 새콤달콤을 이렇게 만들어. 녹여갖고.
아,
어, 괜찮아. 어.
그래갖고 똑같아 맛.
헉, 진짜야.
어, 새콤달콤.
나 새콤달콤 완전 좋아하는데.
아, 그것도 바삭바삭해져요.
전에 해라.
아, 진짜요.
종 타고 달려가 매달리는데 툭 치는데 내 날라가
맛있어? 맛있어?
<gasps> 못 키운다.
<laughs> 그 정도로 크더라.
그거는 마당 있어야겠다, 오빠.
와. 몸뚱아리 이만하다 진짜.
네.
덩치가 겁나 크다.
와.
네. <laughs>
마당 있어야겠다, 진짜.
네.
가만히 있으면 그런 거 한 마리 키우면 좋은데.
응.
어이, 여기.
리테일도 뻑뻑.